GRBL plotter, GRBL plotter 장치를 사용하다 보면, 자, 내가 이런 어떤 매뉴얼들을 잘못 눌러서, 이거 지금 제가 한번 잘못 눌러서 피씨에서 이게 작동이 안 되는 경우가 생겼는데, 아, 이거 문득 다른 걸 공부하다가 제가 발견한 게, 이게 그러면 처음에 <clears throat> 이것을 다운받았을 때 그 원래 상태, 초기화 상태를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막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게 맞는 건지 아닌 건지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거를 하니까 setup 그 초기화가 되는 것 같아요. 이, 이 파일에서 setup에서 이 program appearance, 여기서 이 MISC 이거, 여기서 이거 relay all setting, relay all setting을 이걸 딱 누르게 되면 어 이걸 누르게 되면 이렇게 초기화가 돼요. 이게 초기화. 네. 자, 파일에서 setup에서 이거 되게 중요한 부분인 거예요. setup에서 program appearance, 이거 뭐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조테이브도 있고, 예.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tool 이런 데서 뭐 이런 그 이런 그 코드나 이런 것들을 수정 작업을 <clears throat> 원래 있던 거를 수정 작업을 해서, 근데 처음 원래 있던 대로 다시 돌아가려면 뭐 프로그램 새로 깔거나 해야 될 텐데, 그게 여기에 program appearance 여기에서 밑에 또 메뉴가 또 뜨죠. 하부 메뉴 여기서 MISC 이거 이거 relay all setting, 모든 세팅을 새로 불러온다는 것 같아요. relay 새로 불러온다. Relay all setting 이거 누르면 초기화로 넘어갑니다. 이거 제가 이걸 이렇게 해서 유에스비를 가지고 피씨에서 작동이 뭘, 뭘, 뭘 해서 잘 안 되었는데, 연결이 안 되었는데, 그냥 이거를 초기화 상태로 누르고 유에스비에서 꼽아서 기계를 작동하니 어, 작동이 뭐, 뭐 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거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. 계속 반복, 파일 setup, appearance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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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